우리 남진석 씨 지금 재료 중에 보면은 그 통후추를 준비를 하신 것 같은데, 그죠?
네.
후추가 집에서 그냥 쓰는 후추는 굉장히 이제 미세하게 가루분으로 이렇게 쓰는데, 통후추와 가루 후추에 뭐 이렇게 차이점이 있습니까? 그런 게 있어요.
그걸 이제 으깨서 이렇게 하면 그 아주 분말보다는 그 씹히는 저 질감, 질감이면서 그 향이 오히려 더 그 분말보다는 더 낫습니다.
예. 음. 음.
그 특히나 스테이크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또 그 구워지면서 그 향을 그 배이게끔 하는 이런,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으깬 그 후추가 훨 맛이 있습니다.
아, 가루로 낸 게 더 맛있습니까?
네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재료들이 좀 생소한 재료들이 저는, 저한테 좀 생소한 재료들이 좀 있습니다. 뭐 이게 피, 이게 아까 파프리카 저번에는 뭐 이만한 게 나왔는데.
요즘은 예, 요즘은 그 마트에 가든지 이러면 모든
네.
네.
이제 그 재료들이 많이 이제 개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저런 재료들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전문가적인 입장에서 보면 흔히 있는 재료입니다. 저게 마트 자주 안 가시나 봐요.
음. 저요?
예.
마트는 자주 가는데 공산품 쪽으로 제가 많이 가가지고.
어.
<laughs> 그렇군요. 재료 중에 아까 얘기 듣기로는 뭐 후레쉬 딜이라는 뭐 생소한데 굉장히 생소하거든요.
네, 이제 dill이라는 거는요, 허브의 한 스파이스의 one, 한 종류인데 또 후추나 이런 것처럼 똑같은 향을 내는 향신료예요.
아, 아, 향신료구나.
그런데 이제 허브라고 하죠, 우리가.
음,
그런데 그 dill이 하는 작용은 사실은 이렇게 그 혈액을 조정하고요, 심장을 굉장히 안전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음,
근데 오늘 연어에 저렇게 dill을 아마 쓰시는 이유는, 그것도 fresh dill을 쓰시는 여- 이유는 그 비린내를 좀 잡아주고 굉장히 좋은 향을 주기 위해서 일부러 좀 fresh한 걸 쓰시는 것 같아요.
아, 음, 아, 좀 더 이렇게 어, 시각적인 것도 있지만 또 향을 또 이렇게 내서 비린내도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군요. Fresh dill. 좀 구할 수가 있나요? 우리 일반 사람들도 어디 충분히?
네, 요즘에 뭐 마트에 많이 일반적으로 나와 있으니까 조금 눈여겨보시면 저렇게 응용하면 훨씬 더 조금 이렇게 보기에 좋은 요리, 또 향이 조금 뭐랄까 냄새를 잡아주는 요리 만들 수 있죠.
아, 음, 음, 그렇군요.
네.
자, 윤석주, 아, 윤석주 씨 지금, 어, 지금 이제 볶음밥을 하고 있는데, 아, 그냥 볶음밥만 봐도 굉장히 먹음직스럽습니다.
예, 예.
음, 진짜 요리를 잘하시는 것 같아요. 후라이팬 이렇게 하는 거는 진짜 기술적인 부분이 필요한 건데.
저 같은 경우는 그 자취생활을 이제 신인 개그맨 때부터 해가지고 한 팔 년 정도 했기 때문에요.
예, 예, 예. 음.
솔직히 못 만드는 음식은 없어요.
아, 못 만드는 음식은 없지만 먹을 수 있는 음식도 없는 거 아닙니까?
다 해요. 예. 예, 그런 것도 있죠. <laughs> 예, 그렇죠.
아.
약간 좀 실패도 많이 했는데 웬만한 음식은 제가 다 잘해요.
음. 음. 지금 어떤 어떤 게 들어갔습니까? 볶음밥에?
아, 지금 파프리카하고 보통 집에서는 이제 냉장고 안에 야채칸에 있는 야채를 많이 넣어요.
뭐 파프리카 뭐 예.
예, 그냥 뭐 이렇게 뭐 많이 생각 안 하고, 하지만 좀 제가 또 전공은 디자인을 했어요.
그쵸. 맞아요. 음.
그래가지고 색에 약간 좀 민감해요. 산업 디자인을 전공을 해가지고 industrial design이라고 하죠.
아. 이야.
그 어려운 걸 전공을 하셨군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약간 좀 색에 민감해가지고 좀 약간 좀 그 데코레이션 요쪽을 좀 신경을 써요.
음, 정말 눈이 맛있는 요리.
그렇죠. 보기 좋은 떡이 또 맛도 좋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좀 데코레이션 쪽에도 이제 신경을 쓰고 해가지고 여기 제작부장님도 제가 직접 밥을 이렇게 해서 먹이고 그랬었어요, 솔직히.
어. 예. 예. 근데 제작부장님은 그 심사에 전혀 도움이 안 되시거든요, 사실은.
아, 그래요?
계속 제작부장님 <laughs> 얘기를 하시는데 심사위원분들에게 좀 많이 어필을 해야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아, 아, 이혜정 선생님.
네.
선생님이 홈쇼핑에 나오는 거 저 다 샀습니다.
자, 어,
카드 삼 개월로요?
자, 어떤 효과가 나올지는 <laughs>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팅창 잠깐 한번 볼까요? 우리 채팅창에 질문이 또 올라왔습니다. 석주, 닭가슴살 요리 퍽퍽하지 않을까요?
예!
혹시 특별한 비법 있으십니까?
아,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제 그 그냥 닭가슴살을 삶아서 먹으면은 좀 많이 퍽퍽하고 구워서 먹어도 퍽퍽하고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양파랑 마늘이랑 이렇게 갈아요.
하고 이렇게 글이 올라왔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오늘은 그 비타민의 보고인 브로콜리까지 같이 갈았어요.
네.
브로콜리는 살짝 데쳐가지고, 그리고 특히 양파 같은 경우는 열을 가할수록 이제 그 뭐라 그럴까 영양분이 좀 많이 나온대요.
예. 오.
양파랑 이 토마토 같은 경우, 예, 제가 좀 그런 데 관심이 많아요.
어.
그래가지고 같이 넣고 오븐에 한번 구워주면은 이 안에 이제 수분들이 있기 때문에 수분을, 닭가슴살 수분을 지켜주면서 좀 맛있게 구워지지 않을까.
그렇군요. 음. 그러면 이제 닭가슴살 퍽퍽함도 약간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렇죠. 예.
그렇군요. 예. 좋은 생각님께서 글을 하나 또 올려주셨는데요. 집에서 생선 요리할 때 양념이 잘 배이지 않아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이거는 우리 저 전문가이신 심사위원분들께서 대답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혜정 선생님, 집에서 생선 요리할 때 양념이 좀 잘 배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겉에만 이렇게 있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생선류를 어떤 걸 하시냐는 건데요. 아마 저분이 하신 거는 간장 양념 자작자작하게 해서 고춧가루 넣고 우리식으로 이렇게 조림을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요.
음, 그치, 조림. 음.
글쎄요, 양념을 지금 좀 처음에 생선은 너무 약한 온도에다 하면 부서지죠, 살이.
예.
그러니까 조금 센 불에서 해서 끼얹어가면서 자꾸 거-, 저 지져내는 방법밖에는 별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선생님?
아.
그리고 이제 사전에 그 양념의 어떤 간을 어느 정도 배이게끔
음.
예.
그 절여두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 뭐 우리 전문용어로는 마리네이드를 해놓는 그런 부분도 이제 좋은 방법 중에 하나죠.
아, 미, 미리 좀 시간을 두고 좀 절여두는 방법.
이렇게 하면 단, 단단해져서 살이.
음, 그러니까 이제 그 방금 말씀하신 대로 그게 이제 생선에 하는 방법에 따라서 어떤 뭐 조림을 하느냐 아니면 구워지느냐 이제
괜찮은가요? 단가 저, 네. 음.
음.
다른데, 구울 때는 조금 마리네이드를 해갖고 끼
마리네이드 하면서. 네.
아,
네.
얹으면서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지금 다시 글이 올라왔는데 해물탕이라고 합니다. 해물탕.
네.
해물탕.
네, 맞아요. 이제 해물탕 하실 때는 미리 선생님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가장 좋은 방법인데요. 물에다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소금을 넣어서 연한 소금물에 설탕을, 아, 저, 저, 생선을 그야말로 마리네이드 하는 거죠.
음.
살짝 절여두는 거죠.
절여두는 거군요.
이렇게 해서 끓이시면 확실히 생선살은 덜 부서지죠.
아, 그러면 좀 양념도 잘 배, 간이 좀 잘 배고.
그 해물탕 같은 경우에는 사전에 이제 국물을 이제 배지액을 만드는 거죠, 그죠? 그걸 만들어 어느 정도 간이 된 부분을 거기 담구어 뒀다가 그걸 이제 끓이면, 그러니까 육수를 잘 만들어야 되는 거죠. 사전 그, 그 육수 기초 지식을 이제 여기서 제가 다 말씀드릴 수도 없고 이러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여러 요즘 인터넷 들어가면 뭐 그 육수 만드는 그런 방법들이 많이 나옵니다.
음, 육수.
그걸 활용을 하셔갖고 자기만의 레시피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아무리 제가 맛있는 요리를 만든다 하더라도 또 본인이 그 레시피를 갖고 다른 사람이 만들면 그 맛이 나오냐 안 나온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본인 손에 익게끔 하는 그게 정말 진정한 맛이 나온다는 겁니다.
예.
근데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원칙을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군요. 예.
생선은 주성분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단백질로 돼 있죠. 단백질은요, 가장 단단해지는 게 소금에 들어있는 나트륨이라는 성분이에요. 그러니까 간을 배도록 두면 부서지는 건 방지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야.
역으로 생각하면요, 생선을 신선하게 드시려면 소금 뿌려 미리 재우지 말고 그냥 구워서 찍어 드시면 가장 부드러운 생선을 드실 수 있죠.
아.
네.
음. 그리고 잘 으스, 부서지지 않으려면 소금 간에 좀 이렇게 해두시면은 잘 부서지지가 않는군요.
그렇죠. 네.
그래요. 저 같은 경우도 그 해물탕에 들어있는 생선만 먹으면 약간 좀 싱거운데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먹었으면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자, 채팅창에 또 글 올라왔습니다. 홍성문 씨 오셨네요. 반가워요.
아, 아, 안녕하세요.
오늘 정장 멋지네요. 아, 여기 오셨네요, 홍성문 씨. 언제 오셨어요? 저희 계속 얘기 도중에 이렇게 또 어, 혹시 뭐 염탐하러 오신 건가요?
아, 아닙니다.
아니면 뭐 심사하러 오신 건가요?
아, 그런 것 같아. <laughs> 그런 것 같은데?
심사연석에 계셔가지고 본인이 점수를 매기는 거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아니, 절대 아니죠.
그건 아닙니까? 어.
네.
어쩐 일로 이렇게 사승 우승 하셨는데 또 이렇게 뭐 요리 레시피 만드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네, 여기서 이거 방송 나오고 좋은 기회가 닿아서 지금 뭐 또 촬영을 한 게 하게 되었어요.
네. 예.
그래서 그거 매, 미팅하러 강남 잠깐 왔다가 바로 옆 건물이길래 잠깐 들렸는데, 아니요, 잠깐, 작가 누나들이, 작가 누나들이 마이크를 쥐어주더니 안 쳤어요.
음. 아, 자랑하러 오셨군요. 방송이 막 잡혔다. 예. 아, 그렇군요. 지금 나오신 김에 오늘 이제 이 분들 중에 최종 우승을 또 다투실 분이 나오실지도 모릅니다.
네.
특히 우리 남진석 씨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유명한 셰프로 또 활동하고 계시거든요.
예.
물론 윤석주 씨는 사실 뭐 마음에 두지 않겠지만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
진짜 근데 굉장히 진-, 진지합니다. 두 분에게 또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니요. 전 그냥 뭐 열심히 해서 네, 최종 우승 때 두 분 중에 한 분 뵀으면 좋겠고요.
예.
최, 최종 했을 때.
예.
네.
말은 좋겠, 좋겠고요 했지만 굉장히 표정은 싫다는 표정이 이렇게 역력합니다.
아, 아니에요. 아, 아니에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좀, 아, 아임셰프를 통해서 또 다른 데 이렇게 좀 이렇게 많이 올라오나 봐요?
아, 예.
활동량이 좀 넓혀지셨나 봐요?
이게 좀 파급력이 좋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세탁기 잘 쓰고 계세요?
세탁기 아직 안 왔어요.
아, 그거 얘기하러 왔군요.
네, 세탁기 왜 안 줘요?
아, 모든 주님들의 로망 트롬 세탁기 조금 이제 오늘 좀 크기 때문에 가는데 좀 시간이 좀 있어요.
<laughs> 네.
자, 생방송 중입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세탁기 빨리 보내주세요. 예, 제작부장님. <laughs> 알겠습니다. 곧 갈 거니까 아, 네, 기다리시고요. 자, 그렇습니다. 아, 아임쉐프는 대한민국 남녀노소 모두가 주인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홍성문 씨가 얘기한 것처럼 여기 참여하셔가지고 매 우승을 할 때마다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 늦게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선물을 꼭 드립니다. 아, 일 승 우승자에게는 엘지전자에서 드리는 전자레인지를 선물로 드리고요. 이 주 우승자에게는 어, 가습과 공기청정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엘지 에어 워셔를 드립니다. 그리고 삼 승 우승자에게는 겉은 바삭바삭 속은 촉촉한 디오스 광파 오븐을 또 선물로 드리고요. 사 승 우승자에게는 우리 홍성문 씨처럼 조금 늦게 가는 모든 주님들의 로망 엘지 트롬 세탁기를 빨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 승 우승자는 계속해서 어, 이천십일 년 미국에서 펼쳐지는 엘티지씨에 참여할 수 있는 출전권과 그리고 거기에 필요한 모든 경비와 항공 뭐 항공요금 뭐 하여튼 모든 필요한 경비를 엘지전자에서 지원을 해드립니다. 홍성문 씨가 거기에 지금 가깝게 가까운 문턱에 지금 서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내가 한번 미국에 가고 싶다, 홍성문 씨를 한번 내가 꺾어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참여 방법은요, 어, Life's Good Studio 홈페이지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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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엘지 스튜디오 점 씨오 점 케이알에 들어오셔가지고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전세계 이십일 개국 국가대표 요리사들이 맛으로 승부를 내는 국제 글로벌 요리대회 엘티지씨 이천십 년 제삼 회 엘티지씨에 참가하신 분들의 인터뷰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Soul.
It's the thing that unites us all.
Passion.
Opportunity of a lifetime.
Variety.
For an amateur cook, it's like a dream.
We're all here for one thing, the L G Life Tastes Good Championship. Everyone has the same piece of equipment, but they're from all over the world, going through each semifinal.
And this is one of the best experiences that I've ever had.
Coming to the grand final, which is here in Seoul, Korea.
Good food is good food, and it's universal, and that is actually why we're all here.
With all different ingredients and flavors.
This new technology gave me more confidence.
The L G appliances work fabulous.
If the tools are the best, then you can't help but succeed.
Now, this is something they love and something they've worked on very, very hard.
We're all able to share our local cuisine to people that we never would have had the opportunity to meet.
Can't express in words, just feeling great.
I can't believe it. <laughs> It's a dream for me.
Food is like music, it's international.
Life really is good when you can compete against the world.
The Life Tastes Good Championship from L G.
예. 자, 네, 아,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어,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참여 방법은요, Life's Good Studio 엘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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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엘지 스튜디오 점 씨오 점 케이알에 접속하셔서 어, 참여 신청을 하시면 되십니다. 많은 참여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지금 요리를 하고 있는데 이제 거의 지-, 거의 이제 후반부를 지금 이제 달리고 있습니다. 거의 이제 삼분의 일 정도, 뭐 사분의 일 정도 이제 시간이 남았는데 십, 십여 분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호-, 윤석주 씨 같은 경우에는 일단 닭가슴살이 나왔고요. 어, 이렇게 되면 좀 시-, 식으면 좀 더 벅벅해지는 거 아니에요? 너무 일찍 나온 거 아닙니까?
아, 이게 약간 식혀줘야 돼요. 왜냐면 너무 뜨거우면은 입이 되거든요. 예.
그렇군요.
그러니까 그런 부작용을 없애기 위해서 약간 식혀주고 있어요.
음, 음.
딱 보면은 여기 양파랑 그 브로콜리가 올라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스며들었네요. 음, 그렇네요.
애들이 좀 이렇게 촉촉하잖아요. 한 두 시간 정도는 괜찮아요.
음, 촉촉하게 아주 먹음직스럽습니다.
예, 촉촉하게. 예, 입에 넣자마자 녹아요.
아, 소고기 탑니다.
예, 아, 그렇구나.
예, 소고기 타고요. 자, 아, 남진석 씨가
Life's good. I'm Chef.